앞에서 이렇게 애교 부리고 있어.
꿀.
나 아까 뭐 있었는데? 한이가 뽑는 여기 있다. 지성이가 생각하는 비주얼 1위. 제가 저번에 이제 어디였지? 방송이었죠? 방송이었죠? 예, 어썸포유에서 이제 이엔이가 저희 9명의 비주얼을 정하는 곳이 있었어요. 그쪽에서 제가 꼴등을 먹었거든요. 아, 이게 제가 이제 현진이랑 마지막에 저랑 남았었는데 얘한테 마지막 어필할 시간을 주래요.
아.
그래서 제가 얘한테 엄청 애교 부렸거든요. 얘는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저 꼴등 먹었어요.
그래서 꼴등 먹은 거지.
<laughs> 내가 어떻게 하면 결과가 달라졌을까? 자, 그래서 제가 지성이가 생각하는 비주얼 1위는요. 일단 제가 저도 저예요? 몰라요. 이게 일단 저도 8위부터 공개해도 돼요?
네네네, 합시다 합시다.
오케이.
가자 가자.
8위는 네? 1위, 저도 8위부터 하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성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래서 아, 네.
승민이 하고 싶은 대로.
8위는 오케이. 창빈이 형. 예. <laughs> 창빈이 형.
아, 이렇게 마음의 상처를 입히고.
자, 창빈이 형. 오케이. 7위는 리노 형.
꼴등이 제일 궁금해. 그래, 고맙다.
아, 나 이제 잘생긴 사람 다 위로 올려놓을 거야.
그치 그치.
<laughs> 잘생긴 사람 싫어. 야, 너 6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6위. 너 5위.
오케이.
형 4위.
오케이.
형 3위.
오케이.
그리고 2위 너고.
넌 꼴찌야! 잠깐만, 그러면 한이가 1등인 건가?
당연하지.
은근슬쩍 1위.
자기만의 세계를 보여주지. 자기만의 세계를 존중해주자. 그래, 나만의 세계야. 나만의 세계에서 내가 1위 할 거야.
귀여운 거 보세요, 여러분. 우리 귀여운 다람쥐. 네, 우리 귀여운 다람쥐 1등입니다. 귀여워라, 정말.
오케이, 다음. 자, 다음.